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전 세계에서 열심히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한 팟캐스트 방송, 어, 토마스 김 선교사와 함께하는 미션 프론티어, 어, 오늘 드디어 첫 방송을 시작합니다. 아, 먼저 저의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요. 아, 저는 인도에서 사역하는 십사 년차 토마스 김 선교사입니다. 어, 제가 이 방송을 하게 된 동기는, 어, 지난 엘에이 선교사 대회 이후로 많은 선교사님들이 또 카카오 단톡방에서 또 서로 좋은, 어, 또 교제하는 그런 기회가 생긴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는 선교사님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으면서 교제하고 또 선교리 상황도 나누고 또 기도 제목도 나누는 방송을 또 하나 만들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에서 또 이렇게 그냥 저질렀습니다. <laughs> 예, 앞으로 부족하지만 전 세계에서 선교하시는 많은 선교사님들과 또 귀한 교제가 있고 또 사랑이 있는, 어, 팟캐스트 방송으로 발전하기를 위해 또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드디어 첫 방송을 위해 나오신 첫 게스트 손님입니다. 아, 인도의 바라나시에서 사역하시는 곽야곱 선교사님이십니다. 아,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곽야곱 선교사님도 작년 엘에이 선교대회에 참석하셨죠?
예.
아, 그때 저기 나비넥타이 매시고 또 선교사 성가대로 또 찬양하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이 자리를 빌어서 그때 같이 성가대로 찬양하셨던 또 많은 선교사님들에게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어, 엘에이 선교사 대회 때 함께 찬양을 해서 너무 기뻤습니다. 지휘자님, 또 반주하셨던 반주자님, 함께 동역하셨던 우리 테너 파트, 그리고 함께 동역했던 우리 모든 선교사님께 인사를 드립니다.
아, 네네. 그때 아주 찬양 너무 은혜스러웠죠. 아, 우리 선교사님 먼저 본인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예, 어, 저는, 어, 인도에서 십칠 년 동안 그 미전도 종족 지역에서 교회 개척 및 제자훈련, 그리고 방과후 교실과 가정교회 사역을 하고 있는, 하고 있습니다.
예, 어우, 십칠 년이나 계셨군요. 어, 우리 곽야곱 선교사님 인도의 그 바라나시라는 지역에 계시는데 그 지역이 어떤 곳인가요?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이 바라나시는 그 인도의 힌두교의 중심지이고, 어, 불교가 탄생한 곳입니다. 세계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도시입니다.
아, 그렇죠. 바라나시. 그, 저 바라나시 몇 번 가봤지만 아마 인도에서 사원이 가장 많지 않을까, 그죠? 사원도 많고 또 우리 바라나시 그, 영상에 나오는 영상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 갠지스강에서 목욕하는 장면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그렇죠. 예.
어, 그 예전에 사모님이 그 바라나시에서, 바라나시에 그 맥도날드 하나 생겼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그 어떻습니까? 요즘 바라나시 맥도날드 생겼습니까?
이 기도해 주신 덕분에 우리 바라나시에 두 개의 맥도날드가 생겼습니다.
아, 두 개나 생겼습니까?
예, 예. 저 요즘에 하나 더 기도하는 것은요, 케이에프씨도 하나 생겼으면 어떨까 하는 기도가 있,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아, 바라나시에, 야, 우리, 우리 많은 이 방송을 듣는 분들, 바라나시에 꼭 케이에프씨가 생길 수 있도록 또 우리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 바라나시는 그 인도 힌두교의 최고 성지이기 때문에, 어, 거기는 이제 육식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떤 맥도날드나 케이에프씨가 처음에는 많이 안 들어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우리 그 부분 좀 잠깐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어, 바라나시에는 이제 맥도날드가 안 생겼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힌두교의 성지라 보통 vegetarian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안 생겼는데 요즘에는 또 고기를 먹, 먹는 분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맥도날드뿐만 아니라 여러 어, 음식점들도 많이 생겼는데 케이에프씨가 하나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야, 바라나시에서 또 케이에프씨를 또 그런 먹는 또 저희가 <laughs> 어, 상상을 한번 해볼 텐데, 어, 우리 거기서 선교사님 어떤 사역 요즘 하고 계시죠?
어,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역은 이제 미돈조 지역의 교회 개척과 제자훈련, 또 방과후 교실과 가정교회 개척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유, 여러 가지 사역하고 계시네요. 그, 아까 인도 오신 지가 한 십칠 년 차 정도 되셨다고 하셨는데, 아, 꽤 오래되셨네요. 벌써 이제 강산이 한 두 번이나 바뀌는, 그죠? 그런 시기가 이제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중간에 안식년도 좀 하셨고, 어, 그, 처음에 인도 오실 때하고 또 요즘 또 어떤 부분이 많이 달라졌죠?
예. 어, 처음에 인도 올 때 제가 공항에 갔는데 꼭 시골 시외버스 터미널과 같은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아, 그때 그랬나요?
예, 예. 근데 지금 보니까 어, 세계 그 유명한 그 공항과 똑같이 이 상황도 많이 바뀌어졌고 또 인도가 지금 매년 칠 퍼센트 이상 경제 성장을 하- 하고 있기 때문에 지역마다 사람들이 윤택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죠. 공항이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죠. 그죠?
예, 예.
어, 그 예전에 제가 바라나시 방문해서 또 우리 박정, 박희성 선교사님 댁에서 그 잠깐 머문 지역이 있었는데, 어, 그때 좀 사십 도가 넘는 더위 때 많이 힘들었는데 갑자기 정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어, 요즘 그 전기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예, 뭐 처음에 갔을 때는 거의 한 열다섯 시간 정도 전기가 안 들어와가지고, 아, 전기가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기도를 했는데, 어, 최근에는 전기가 좋아져가지고 보통, 어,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만 나가고 평상시에는 계속 전기가 들어옵니다.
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그것도 제가 살고 있는 델리보다는 많이 나가는 것 같은데 예전보다는 그래도 많이 좋아졌네요. 그죠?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 아유, 감사하네요. 그 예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그 전기 나가면 그 비상발전기, 그 배터리라는 비상발전기로도 이제 그 전기, 그 다 그 어떤 그, 어, 전기를 쓸 수 없을 만큼 전기가 많이 나갔던 것 같은데, 어, 지금 많이 좋아졌네요.
예, 예. 예, 예.
어, 지금 사역하는 바라나시라는 지역은 그 외국인이 생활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 그렇죠. 많이 좀 예, 많이 어려웠던, 어려웠던 지역이죠.
예, 옛날에는 많이 어려웠죠.
예.
예.
아, 그래서 그 초기에는 그곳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도 많이 없었을 것 같은데, 어, 선교사님 느끼, 느끼시기에 요즘 바라나시 어떻습니까? 사역하시는 분들 많이 들어왔습니까?
예, 어, 인도에서 가장 발전에 신경 쓰고 있는 것이 저는 바라나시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그, 이, 아, 인도의 그 수상이 지역구가 그곳에 있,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곳에 메트로 공사도 하고 있고요.
아, 모디 총리 지역구가 그곳에 있나요?
지하철 공사요.
오,
그리고 이제 공항까지 고가도로도 이렇게 많이 놓고 있습니다.
야, 그 바라나시 그에서 이제 메트로가 지나간다. 물론 이제 메트로는 지하로 가는 게 아니고 이제 지상, 그 지상으로 가겠죠.
예, 지상으로 가죠. 예, 예.
야, 이제 바라나시도 메트로 타면서 바라나시를 구경할 수 있는 날이 곧 오겠네요. 그죠?
아, 그렇죠. 예.
어, 하여튼 뭐 총리, 지금 인도 그 모디 총리가 또 지역구가 있, 있으니까 하여튼 뭐 바라나시도 많이 발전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하게 되네요.
예, 예.
어, 처음 그 선교사님께서 그 선교하신다고 결정하고 기도하셨을 때 그때 사모님은 반응은 어떠셨나요?
예, 제가 이제 저희 아내와 결혼하기 전에 선을 봤을 때 처음에 제가 이제 선교, 선교, 선교하기 위해서 나갈 것이다라고 첫 번째 만나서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저희 아내가 얘기를, 나중에 얘기를 하기를, 아우, 정말 뭐라 그럴까, 뻥 떴다, 떴, 이렇게 떴다 갑니다. 이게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아, 예. 아, 처음부터 만나셨을 때 선교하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예, 많이 그 당황한 것이죠. 그래서 이 남자가 왜 처음에 만났을 때 이런 얘기를 하지? 이렇게 당황을 했었다 그러는데 감사한 것은 저희 아내가 어, 중학생 때 사모가 되기 위해서 기도를 했었대요.
아, 그렇군요. 아니, 근데 그래도 그렇지. 왜 또 처음 만났을 때 또 선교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 아, 좀 이렇게 사귀고 나서, 이렇게 좀 정말 이렇게 좋아하는 관계가 돼서 그때 말씀하셨으면 조- 또 좋지 않았을까요?
어, 저도 선을 본 게 처음이었기 때문에 뭔 말을 해야 될지 몰라서 아, 네, 앞으로의 계획을 좀 말했는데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아, 제 생각에는 아마 사모님이 그 만나시고 나서 집에 가셔서 엄청나게 고민하고 기도하지 않았을까. 아마 그, 그 가운데 이제 하나님이 특별하게, 아, 저 사람이 같이 나가라. 그런 확신이 있지 않았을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예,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저희 아내가 하는 얘기가 이제 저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지만은 아, 본인은 남편에게 부름을 받았다. 그래서 남편이 있는 곳에는 어디든지 함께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멘.
예,
야, 남편인 곳에 어디든지 함께 간다.
예, 예,
야, 감사한 일이네요. 그 대도시 처음에 이제 오셔가지고 델리에 계셨던 것으로 제가 기억하는데, 어, 그 델리에 계시다가 또 거기서 또, 또 델리보다는 좀 상대적으로 좀 낙후된 그런 바라나시로 이제 이동하시기로 이제 결정하셨는데, 네, 사모님의 반응이 그때 어땠습니까?
예.
상당히 어려웠을 것 같은데 그때도 한국에서 인도로 나오는 것도 어렵지만 또 이게 선교사들이 그 현지에 왔을 때 현지에서 또 다, 더 다른 또 이제 어려운 지역으로 가는 게 좀 쉬운 결정 아닌 것 같거든요.
예, 예. 어, 저도 델리에 있다가 어, 바라나시에 갔을 때 바라나시는 상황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 세 번 정도 방문했는데 그때마다 그 팀 중에 환자가 한 명씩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의 바라나시에 가서 중보기도자가 또 누군가를 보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아내한테 그곳에 누구를 보낼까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내가 그 필요를 아는 사람이 갑시다 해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구나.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희 아내도 그렇게 결단을 하고 저희도 결단하고 바라나시에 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그때 바라나시 방문하시면서 여기 누군가 왔으면 좋겠다.
예, 예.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아마 바라나시는 제가 볼 때 정말 우리 곽야곱 선교사님을 위해서 예비하신 지역이 아닌가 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아멘.
어, 제가 처음에 갔을, 처음에 그, 그곳에 이제 정착하시고 나서도 제가 이제 몇 번 방문했었는데, 어, 지금은 우리 곽야곱 선교사님을 통해서 바라나시 지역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그 선교사님들도 많이 오셨고, 또 여러 사역들이 또 일어난 것들을 보게 되는데요.
예, 예.
요즘 그 장모님이 특별히 또 인도에 방문하셔서 지금 바라나시 같이 계신 걸로 알고 계시는데, 장모님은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도에 대해서, 바라나시에서 또 사는 거에 대해서?
예, 저희 장모님은 그 십오 년 전에 델리에 있을 때 한번 방문하셨고요. 이번 전에 십오 년 이후에 이렇게 방문하셨는데, 예, 예, 예.
아, 십오 년 만에 오셨나요? 아, 그러시구나.
예, 여기 오셔가지고 바라나시가 좀 많이 낙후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마음 한편으로는 한국에 와서 살면 좀 어떻게 했는가 그런 마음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어, 저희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곳에 저희가 살기를 가장 원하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가족을 떠나는 것들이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곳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아, 그렇죠. 그, 저희 장인 장모님도 항상 한국에 가면, 그, 이제 좀 나오면 안 되겠나, 왜 자꾸 거기 살아야 되나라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부모님들의 마음은 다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예.
우리 또 특별히 인도가 또 한국보다는 여러, 여러 부분에서도 이제 낙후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자녀들이 많이 컸죠. 그래서 커서 이제 다들 객지에서 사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특히 우리 큰따님 제가 예전에 그 십오 년 전에 뵀을 때는 그 조그만 그 아이가 현지어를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아주 기가 팍 죽었던 그런 기억들이 나는데, 어, 지금 이제 큰딸, 그때, 그때 큰딸이 초등학생이고 둘째 딸이 이제 엄마가 업고 다녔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즘, 어, 자녀들 어떻게 객지에서 잘 지내고 있나요?
예, 컸죠. 예. 예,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큰딸은 여기 고등학교를, 고등학교까지 인도에서 이제 마치고 이제 한국에 있는 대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지금은 이제 법률대학원에서 일 학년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여기 인도에 있을 때 현지어를 잘했었는데 한국에 가니까 많이 잊어버리더라고요. 근데 또 하나님의 은혜로 또 인도 땅에 인턴으로 와가지고 이 얘기를 하는데, 어, 힌디어도 잘하고 있고요. 둘째 딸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아, 힌디어하고 영어 이런 거 잘하고 있습니다.
아, 잊어버렸다가 인도 오니까 다시 그 언어가 생각난다.
예, 그렇죠. 예.
그, 제가 볼 때는 아마 그 따님들에게는 인도가 제이의 모국이 아닌가. 그래서 잃어버렸던, 오니까 다시 잃어버렸던 그 모국어가 생각나는 것처럼 다시 언어가 생각났다.
예.
그 어떤 선교사 자녀가 현지어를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큰 특권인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떤 선교사 자녀들은 이제 현지어를 못하는 자녀들도 있는데, 우리가 영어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현지어를 선교사 자녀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것도 또 하나님의 큰 축복이고 아마 그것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귀하게 쓰시지 않을까, 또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요.
예, 예.
어, 그 인도 바라나시에서 사역하시면서 이제 많은 어려움이 있었, 있으셨을 텐데, 그래도 그 사역 가운데 이런 부분은 정말 기뻤던 점이 있었다, 또 이런 부분들은 정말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다, 좀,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뭐 사역하면서 기뻤던 점은 이제 저희가 이제 가정교회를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어, 가정교회가 너무 성장하다 보니까 이제 그 지역에서 주민들이 어, 이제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지 말고 나가라는 그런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충격을 많이 받았죠. 이 가정교회에서 다른 데를 갈 데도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까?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현지 교회, 어, 현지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가 건물을 지어가지고 옮겨가는 바람에 장소가 비어져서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그쪽에서 이동을 했는데 그 동, 지역에 있는 아이들이 또 그곳에서 먼저 있던, 먼저 그 가정교회에 있던 아이들을 너희들이 가라. 그래서 그 덕분에 가정교회가, 어, 지역교회 두 개를 개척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아, 가정교회를 통해서 지역교회가 두 개가 개척됐군요.
예, 예, 예.
그, 또 현재 교회, 현재 교회가 또 다른 지역으로 이, 이사간 것도 아마 지금 하나님께서 선교사님 사역을 위한 또 귀한 예비하심이 아니었나.
음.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어, 하나님의 불이 이렇게 켜 붙었을 때 그것을 아무리 끄라 그러면은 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퍼져가지고 더 많은 그런 열, 결실들을 맺는 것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아, 지금 이제 가정교회 또 사역 아주 활발하게 또 하고 계시죠. 어, 그, 또 그러면서 또 이제 그 어려웠던 점들 또,
예, 어려웠던 점은 이제 열병에 걸려가지고 오 일 동안 병원에 입원하고 거기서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거, 들어갈 때는 이, 거, 병원에 들어갈 때는 걸어 들어갔는데 나올 때는 엎여가지고 나왔어요.
아니, 죽을 뻔 하셨어요? 아, 근데 열병인데 그 병 이름이 뭐였죠, 그게?
댕기열이었습니다. 댕기열이었는데, 예, 그래서 집에 오니까 완전히 눈을 떠도 앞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그리고 이상하게 악한 것들 같은 것이 많이 생각나면서 마지막에는 아, 내가 정신줄을 놓으면 죽겠구나.
아, 댕, 댕기.
그때 이제 하나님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은 어, 죽는 것은 두렵지가 않은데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아, 하나님.
아니, 왜 아프신데 또 하나님 갑자기 죄송한 마음이 드셨을까요?
왜 그러냐면은 갑자기 여태까지 생활했던 그 모든 것들이 기억나면서 하나님 앞에 좀 더 충성할 수 있었는데 못했다라는 그런 아쉬움. 그래서 하나님 한 번만 더 살아서 그 하나님 정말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것이 이제 다시 살 수 있는 계기가 되어졌고 그 이후에는 어, 더 많은 일들이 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 또 이렇게 소위 얘기하면 또 아픈 만큼 또 성숙이 있었네요.
예, 예.
그죠? 예, 그 댕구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 계시는데 댕구는 그 모기의 일종입니다. 모기. 그래서 이 댕, 댕기 모기가 물리게 되면 열이 한, 그죠? 한 삼십구 도, 뭐 사십 도까지 올라가고 또 온 몸이 다 이제 아프죠. 막 쑤시고.
예.
어, 그래서 저도 예전에 한번 걸려봤는데 한 칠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즘 가끔 농담으로 이렇게 좀 살 빼려면 댕기 한번 걸리면 된다. 이렇게 아내랑 농담을 또 이제 하기도 하는데요.
예.
아, 예. 요즘 그 한국의 대통령 문제로 이렇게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이죠. 대통령 탄핵 문제로.
예.
또 우리 실제로 한국교회도 그렇고, 또 선교사 사회도 그렇고, 이 문제 때문에 또 서로 많은 그런 이제 갈등들이 있어요. 그렇죠? 정치적인 견해가 다르기 때문에 그냥 그 서로 만나면 이런 얘기 안 하면 되는데 또 각자 또 정치적 얘기 하다 보면 나중에는 또 좋지 못한 그런 서로 이제 어떤 감정적으로 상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또 상황이 되-, 오기도 하는데, 어, 우리 선교사님 생각하시기에 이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또 그리고 선교사가 또 어떻게 우리가 이 부분을 위해서 또 우리가 또 주님의 눈으로 기도해야 될까, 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예수님께서 그 정확한 답을 가르쳐 주신 것 같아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가 저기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들로서 하나님을 섬길 때는 철저하게 이제 하나님 중심적으로 하나님만을 위해서 섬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또 한국의 국민으로서 또 우리나라가 잘 될 수 있는 국민으로서는 어떤 일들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한국 국민으로서, 그죠?
예.
어, 그래서, 어, 그렇습니다. 저, 제 생각에도 이게 우리가 정말 하나님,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나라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저희 나라를 통해서 또 우리 한국 선교사님 통해서 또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지금 이런 어떤 혼란과 어려움이 있지만 분명 또 회복시킬 것이다. 왜냐하면 한국 선교사님을 통해서 또, 또 우리 한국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너무나 많으시기 때문에 저희가 정말 그런 차원에서 그냥 기도하면 되지 않을까.
예, 예.
우리가 뭐 누구를 뭐, 뭐 탄핵을 찬성한다, 반대한다 이, 이 차원이 아니라, 어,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요.
예, 예.
어, 요즘 보면 이제 현장에 나오는 선교사의 숫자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죠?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파송되는 선교사들의 나이도 예전보다 많이 이제, 아, 많이 많으신 것 같은데, 어, 실제로 제가 몇 년 전에 그 인도 전체 그 신입 선교사 오리엔테이션에 어, 비즈니스 선교 관련 강의를 요청받아서 간 적이 있습니다. 어, 그때 우리 저 곽 선교사님도 같이 이제 강의하셨죠. 이제 다른 주제를 가지고.
예, 그렇죠. 예.
어, 그래서 제가 그때 강의, 강의하러 가기 전에 제가 생각하기로는 어떤 그 신입 선교사 오리엔테이션이라, 아, 신입 선교사 오리엔테이션에 오면 어, 나름 이제 파릇파릇한 우리 젊은 선교사님들이 많이 오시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예.
어, 근데 막상 가, 가서 강의를 하는데 앉아 계신 분들이 이게 파릇파릇하지가 않고 또 흰머리가 이렇게 성성하신 분들이 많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 그러지? 내가 잘못 왔나? 근데 이제 그, 그래서 마치 강의를 하는 제가 이제 그분들 앞에서 무슨 재롱을 떠는 거 아닌가.
예.
<laughs> 예. 참고로 저는 이제 올해 이제 제가 나이가 마흔넷 정도 됐는데요. 어, 그래서 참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음, 우리 곽 선교사님 앞으로 한국 선교의 방향에 어떻게 가야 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어, 우리 신입 선교사들이 현장에서 어떻게 사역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우리 시니어로서 한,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어, 저기 우리 성, 전체적인 선교사님의 그 평균 연령이 어, 사십 대 중반을 넘어섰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사십 대 중반이나 됐나요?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 선교사의 연령을 좀 줄일 수 있도록 젊은 사람, 젊은 분들의 그 선교에 대한 도전을 좀 많이 시- 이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고 동역해야 할 필요가 있다.
어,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많이 나와야죠, 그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젊은 분들이 이렇게 나오기에는 경제적인 어려움들도 있고 또 이제 그 직장을 구할 때 그 뭐야 준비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서 어려움들을 겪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다 그러면은 각 선교지에 선교센터를 좀 많이 구비하신 분들이 그분들이 이제 정착하는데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숙소라든가 생활하는데 그 경제적인 그 비용이 좀 어, 줄어들게 되면은 그분들이 그 선교지에서 이제 사역을 돕기도 하고 또 세계 속의 한국인으로서 여러 가지 배워야 할 부분들, 그 지역의 문화나 언어나 지역 전문가로서의 일들을 배우고 또 어, 사역을 경험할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 그러면은 같이 협력할 수 있도록 어, 그런 한국에 있는 어, 청년들의 그 선교 자원 동역, 어, 도- 자원을 동원하는 데 같이 동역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아까 말씀하신 부분에 제가 공감이 가는 게 이제 그 청년들이 요즘 취직도 안 되고 또 일자리도 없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어떤 선교에 대한 관심도 많이 또 줄어들고 또 한국 교회도 힘들고, 어, 그래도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기존에 나오신 우리 선교사님들이 또 어떤 또 기존의 그 선교센터나 이런 부분에 같이 협력해서 그들 초기에 정착할 때 또 이런저런 또 많은 또 도움을 주-, 주면 그러면서 같이 협력하면 좋지 않을까.
예, 그렇죠.
참 좋은 이렇게 생각이신 것 같고요.
예, 예.
좋은 아이디어를 주신 것 같고, 어, 또 우리 선교사님 그 시간 또 사역과 가정을 위해서 저희가 또 어떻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나 좀, 어, 기도 제목도 좀 말씀해 주시고, 어, 그리고 또 사모님이 그동안 현 선교사님이랑 현장에서 같이 사역하면서 고생도 많이 하셨는데 우리 사모님에게 정말 또 사랑스러운 위로의 말씀 또 한마디 좀 해주시죠.
예. 아, 저희, 저희가 정말 기도하는 것은, 아, 하나님, 추수할 때가 무르익 이르렀으니 사람을 보내어 주십소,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함께 동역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찾고 있습니다. 저희 방과후 교실에서 영어와 컴퓨터를 제자훈련을 좀 하실 수 있는 그런 동역자들, 그리고 이제 또, 어, 제자 훈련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실 수 있는 동역자, 이분들이 꼭 필요합니다.
예, 영화 컴퓨터. 예. 예, 같이 사역할 수 있는 동역자들.
특별히 저희 바라나시 인근 지역은 거의 다 미전도 종족, 야, 기독교인이 영 점 일 퍼센트도 되지 않기 때문에 절대적인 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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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적인 수가 필요합니다.
아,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돼, 안 되나요? 아,
그래서, 어, 하나님의 비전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을 가지신 분들이 인도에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인도에는 미전도 종족, 세계 미전도 종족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인도에 있습니다.
아, 인도에 그죠? 미전동족이 그렇게 많나요? 인도에 오십 퍼센트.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리고 이제, 어, 그동안, 어, 저와 함께 이 현장에서 사역했던 우리 아내, 아, 뭐 잘해준 게 하나도 없지만은 이, 이거를, 이, 이, 아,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좀 잘해주지 그러세요.
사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우리 사모님 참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자주 뵈면 아주 여장부 같은, 그 여장부 같은 그 스타일이신데, 아, 우리 그 하여튼 우리 선교사님이 그동안 사역을 인도에서 잘 하실, 하실 수 있었던 어떤 그런 부분이 사모님의 어떤 귀한 협력이 어디 있었기 때문에 아마 사역을 잘 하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아, 사모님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앞으로 선교사님과 사모님 또 가정이 더욱더 주님 안에 그 사랑이 넘치도록 저희가 또 기도하고요. 어, 오늘 우리 또 마무리하면서 우리 출연하신 우리 곽야곱 선교사님 또 사역을 위해서 기도로 물질로 또 함께 동참하기 원하시는 분은 어, 카카오 아이디 와이제이 인디아 이공일사, 와이제이 인디아 이공일사로 그 톡을 주시면, 어, 제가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저희 그 토마스 김 선교사와 함께하는 미션 프론티어 이 방송이, 이 방송을 통해서 또 전 세계 많은 선교사님들이 또 그들의 사역과 삶을 나누고 또 우리가 함께 또 기도하고 정말 그럴 수 있는 귀한 또 우리 팟캐스트 방송으로 또 우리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